그럼 옆으로 한번 돌아보시고 옆으로 한번 돌아보시겠어요? 옆으로. 뒤에 한번 이렇게 돌아보시겠어요? 한번? 뒤에 한번. 어우, 자연스러워. 이쁘죠? 네, 저 봐주시고요. 징그럽다고.
네, 징그럽.
<laughs> 근데 처음에 지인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원래 있으신지 알고 말씀이 없으시다고.
네. 네, 네.
그쵸?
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팔 년 전에 했던 부분이 정수리 쪽이 했다가 이제 점점 이제 탈모가 점점 진행이 돼 있었겠죠.
네.
그러다 보면 이제 군데군데 뭐가 생기고, 그래서 보기가 되게 안 좋다, 한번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은 계속 하고 있었어요.
음.
이십삼 년 십일월 일일에 쓰러져서 거의 기적적으로 살아났다, 뭐 그렇게 다들 말씀하셨고, 그 이후로 좀 신체 변화 좀 많이 있었어요.
음.
좀 인생 좀 즐기면서 살아야 되겠다.
음. 음.
외모적으로 상당히 만족스러워요. 상당히 좋고요. 다시, 다시 태어났다는 느낌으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.
어.
어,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사는 것 같아요. 트레킹도 하고, 뭐 여행도 많이 다니고, 뭐 서핑도 하고, 즐겁게 행복하게 행복하게.
음. 즐겁게 행복하게. 아, 앞으로 더 행복하게 사실 것 같습니다.
네, 뭐 그런 것 같아요. 두피 문신을 제가 팔 년, 구 년 전에 했지만, 그전에는 이제 가발, 여름에 더운데도 모자 쓰고 있고, 자기 자신에 대한 불안감이 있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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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떳떳하지 못하고 뭔가 감추려고 하고 있고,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, 예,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, 이 두피 문신하고 나서 이제 모자를 벗고 가발을 벗고 나니 자기만의 자신감이 생겼다?
자신감이 떨어지고, 예, 맞아요. 어.
이제 고민하시는 분들 한번 해보시면 많이 달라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참 선택을 잘한 것 같습니다. 저도 팔 년 전에 했었지만 이번에도 해야 할까 말아야 할까 고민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. 근데 지금 이제 그레이시티 파주점이 오고 나서 이 고민했던 부분을 원장님께서 확실하게 확신을 갖고 이런 고민을 해결해 주셨고, 결과에 대해서 매우 만족스럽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, 한 백 퍼센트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.
아,
처음에는 좀 어색한데 자꾸 좀 보다 보면 괜찮다, 뭐 멋있다, 뭐 그런 느낌 많이 들더라고요.
앞으로 제이의 인생 멋지게 살기 위해서 우리 화이팅 한번 외칠까요?
네, 그레이시티 파주점 화이팅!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